그치. 설국열차를 탔다.
사실 솔직히 얘기해봐.
솔직하게.
들어. 은상이 너 아니야?
한결이.
저도 나왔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단체로 나와보니까 또 색다른 것 같아요.
너 말투에서 약간 저.
네, 경상도 통영입니다.
있는데 통영 살고 있는데.
맞추신 것 같아요.
야, 근데 사실 요.
내 소개를 한다. 뭐 너희들 우리 아이 누가 한번 얘기해 볼래? 아니 은상이가 한번 말을 해.
더해지면 완전한 숫자 101입니다.
아, 내가 준비한 것만 해야겠다고 하지 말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시 한번 얘기해봐. 뭐.
지금부터 너희들의 능력에 따라서
이미지 메이킹이 조금.
네. 팔씨름은 우석이가 제일 세요.
우석이.
근데 진짜 세요.
진짜 세요.
네가 여기서 제대로 수비하고 가! 뭐 하는 거야? 너 나와봐. 내가 한번 자, 가.
와, 얘.
준비. 그룹 평가 때 러브샷.
눈빛 하면 또 우리 풀린 눈의 한승우 형이.
저도 약간 섹시 쪽에 가까워.
아, 너도 그럴 수 있지.
네. 저는 좀 약간 우석이 형보다는.
약간
그러니까 약간 이게 절제된 섹시함이 있고.
그런 거야?
내 밑으로 승우.
승현이.
4위는 요한이.
바로 무브 가는 거야, 태민이.
망가진 섹시 아니야?
자, 다음 한결이 보여줘야 돼. 자, 음악 줘.
자, 우리 형준이, 슈더컴이 가져온 우리 형준이의 데이터에 따르면 형준이는 걸그룹 댄스 능력자라고. 내 관상이 예사롭지 않은데 엑스원 그 촬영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이 일제히 형준이는 걸그룹 댄스를 춰야 돼요 하고 우리한테 어마어마한 제보를 줬다고.
그냥 나오는 노래면 그냥 다 보고 네, 할 수 있는 정도.
한 top 3 안에 드는 것 같아, 춤으로.
아니 근데 형준이가 그만큼 센스가 있으니까.
그 걸그룹 댄스의 최강자구나.
네.
형준이 걸그룹 댄스 메들리 한번 갑시다.
잘해. 다른데?
유연해가지고 되게.
약간 진짜 걸그룹 느낌. 간다. 간다. 이제 한 명 나왔네 또.
야, 근데 진짜 춤선이 다르다, 느낌이.
야, 진짜 총알 같다, 야. 어? 이야, 형준아. 이야, 다른데 너?
방금 말 한 마리가.
이게 왜냐면 걸그룹 춤은 완전히 다른데?
야, 또 여기서도 얘가 유나 같네. 이야. 아니, 이게 사실 이
다 했어.
형준아, 너 춤출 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구나.
네.
춤출 때는 눈빛이 봐라.
완전히
우리 이런 사람들
아이돌이야.
너무 잘 맞잖아.
안 밀리는데?
와, 형준이 잘한다.
와, 뭐야. 와. 동선도 맞췄어. 야, 둘이 한 거 아니야?
춤 어때?
둘이 동물이야.
거의 너네가 야, 원투펀치구나. 다른 멤버들도 알면 나와서 해. 댄스로 뭐 하는 거야, 나와야 돼.
너무 잘 나온다. 아, 우리 형준이까지 A를 줄게.
형준이는 또
와, 1 처음 봤다.
국기원 최연소 일품 취득자의 전국 소년체전에서.
그리고 3대째고 아버님 이제 왜냐면 집안의 기대도 있었을 거고.
네. 그렇지. 아니, 말씀을 일단 드렸죠. 왜냐면은 또 패 끼치면 안 되니까 말씀을 일단 드리고 부모님 허락을 받고 감독님께도 허락을 받고 네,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런
네, 여동생들도 지금 네, 학교 팀에 있어요. 태권도.
여동생들도 이제.
아니, 어머님은 이제
그러면 요한이 네가 보여주고 싶은 거를 한결이한테 3단이지.
네.
그러니까.
한결이는 좀 약간 시범 퍼포먼스 이런.
국가대표 태권도 시범단.
네가 하고 싶은 거 있잖아 지금 마음으로 속으로.
금강 이런 거.
미치겠어 나 지금. 그래 요한이 야.
네.
자, 들었지?
네.
어?
야!
540도라고 이제 한 바퀴 반을 돌아서 이제.
아, 이걸 노린 거였구나.
고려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잘한다.
거기까지.
저게 지금 크게.
자, 편하게.
아유, 너무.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불안해 보이냐?
뒤로 돌면 바로 직사야.
불안한데?
얘가 피아노 치는 게 아니라 기타, 플룻.
피아노 일단.
피아노.
피아노.
플룻이랑 기타랑 우쿨렐레.
기타. 미디를 접해서 자작곡을 만들었다.
네.
지금
너무 많아요. 그냥 아, 너무 영광입니다.
너무 많아? 작곡한 노래들 한번 쓱 보자.
그래, 그중에 우리 하나만 픽할게.
아, 네. 이제 피아노 곡을 이렇게 한 편이 아니라서 제가 준비한 게 저희 이제 플래시 노래를 이제 피아노 버전을 편곡을 해서 준비해왔는데 들려드리도록
오케이, 오케이. 허락만 해.
표정 진지. 표정 진지. 이 정도 나도 하겠지.
준호가 대금?
아, 네, 대금을 할 줄 압니다.
도현아, 피아노 건반도 해줘.
피아노도 완전.
이게 뭐야, 진짜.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다고 해요. 어떻길래 그래? 제보 좀 해줘, 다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할 거야, 먼저?
근데
처음 봐.
내 사랑, 너의 사랑, 김경진! 그래서 이제 닭이 3단 그 제가 상황이 만들어냈어요. 닭이 알을 낳아요. 그래서 딱 나왔는데 그걸 딱 낳자마자 농부가 딱 와서 가져갔어.
가져갔어.
우리 없는데 얘는 이게 있어. 봐봐.
됐거든?
그렇지. 준이가 한번 제보 좀 되지 않겠어?
60
아니, 60 저게
형준이.
형준이? 네? 형준이?
어깨 엄청 넓어.
편하게, 편하게. 손님, 가봉하셔야 되니까 편하게. 들어가.
40대. 형준이가 더 넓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무 심지어. 그다음에 미니 다리 길이 재달래.
누구 거였지?
준호 거였어.
준호.
자, 한간이는 포지션이 보컬인데 랩에 대한 은근한 욕심이. 쎄 마이크 테스트. 오케이.
에이. 조심하자, 다리 좀.
보컬 충실하고.
네. 근데 우석이는 왜 미니한테 닭발을 추천했어? 이긴 사람이 나눠주고 싶으면 나눠줘도 돼. 준비 시작. 왼발 올려. 왼발 내려. 왼발 내려. 왼발 올려.
친구가 달라고 경기장이 들어.
아, 부정이죠. 이거 안 되죠. 남도현 선수 방금.
수영구 출신 이은상 군.
출발했고요. 자, 지금 레이스 시작됩니다.
아, 남도현 빠릅니다. 남도현 빨라요.
남도현 쭉쭉 떨어집니다. 쭉쭉.
아,
우리 송형준! 송형준 역전! 남도현 다시 출발해요.
남도현, 아, 이거 박태현
남도현, 송형준, 남도현, 송형준. 남도현, 송형준, 16초.
조금만 더. 누가 우리랑 어울려?
이거 좀 받지 마.
뭐요?
어? 뭐야? 자, 풍선이 터지는 그 순간에 이 풍선을 들고 있던 멤버가 계속 들고 있어도 돼요.
계속 들고 있어도 돼요.
음악 저
가자! 오케이!
야, 노래가 진짜 무서워.
몰라, 아직 몰라? 반복이다. 2번, 2번.
엑스원 완전체로 이렇게 불러주셔서 또 그리고 플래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엑스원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돌 구구!
형준이를 다음에.
준호까지 나왔어.
오랜만이다. 준호.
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와, 어떻게 다 알아?
댄스 라인.
야, 뭐?